그렇게 요희, 채린, 추멜, 뚜아는 다시 친해지는데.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하하하. 응, 응, 쪼아, 안녕. 아니야, 요희야. 수고했어. 우리 추메리만 오면 되겠다. 엥? 슈주님, 그게 무슨 소리세요? 그건 옛날 일이고요. 지금은 화해했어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저격이라뇨? 맞아요. 하, 얘들아, 추메리 부를게. 기다려, 기다려. 추메라, 어쩌고 저쩌고.
뭐? 기다.
응. <laughs> 추메리 불렀어요. 님 두고 봐요. 추메라, 해명해줘. 추메리 짱짱. 이제 와서 사과하시면 어떡해요. 저격 수고랭 우리 애들 내가 진짜 아껴 사로매 봐봐.